와, 이제 봐, 기주야 봐봐. 예전에는 근데 무풍면이 경상도였어. 어때? 앞에가 오르막인데 차가 앞으로 가지?
어, 뭐야?
내리막이지. 보이기에 오르막처럼 보이는 거야.
저 위에 강강
그래서 도깨비 도로야 이게. 여기서 시험하는 거야. 무주는 진짜 오랜만에 오는 거야. 평일이라서 사람도 많이 없어. 아리랑 아리랑. 방도 안 오는데 내일 어떻게 가? 잘 타던데? 오랜만에 타는데도. 네.
두 번밖에 못 하잖아.
없어 그냥 무조건
아빠 동영상 찍든 말든 나 혼자 내려갈게.
어, 동영상 찍든 말든.
오늘 각오는 아빠를 졸라서 하루 더 잊, 잊고 가는 거야.
음. 인터뷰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오늘 또 눈이 오니까 좀 어떻습니까?
하지마! 음, 너무 오랜만이야.
그죠? 아빠 사랑해 한번 해주세요.
아빠 사랑해.
뭐하냐? 뭐하냐? 춥다.